안녕하세요. 외도회복티비입니다. 오늘은 도대체 왜 불륜을 하는 걸까? 이런 주제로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. 정말 이유가 뭘까요? 어떤 사람들은 상담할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그때는 그냥 너무 힘들었어요. 저도 제가 왜 그랬는지 아직도 모르겠어요. 그 사람이 날 이해해준 유일한 사람이었어요. 이런 말 솔직히 진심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그 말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. 왜 그렇게까지 가야 했는지, 단순히 외로워서 그랬다는 말은 설명이 아니죠. 그 외로움 속에는 더 많은 감정과 생각들이 숨어 있습니다. 오늘은 그 숨은 감정, 그 심리들을 제 경험에 비추어서 조금 더 깊이 이야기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. 첫째, 공허함. 겉으론 괜찮은데 마음이 비어있는 거예요. 불륜을 시작하는 분들 중엔 겉으로 보면 정말 멀쩡한 분들이 많아요. 가정도 있고 직장도 있고 사람들한테 잘 웃고 잘 챙기고 성실해 보이기도 합니다. 근데요, 그 마음속엔 설명하기 어려운 허전함이 있어요. 나도 왜 이렇게 허전한지 모르겠어요. 그런 말 실제 상담에서 정말 많이 듣습니다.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 일도 잘하고 있는데 자꾸 마음이 비어있는 느낌, 이유 없이 뭔가 부족한 느낌, 이게 바로 공허함입니다. 그리고 이 공허함은 누군가가 조금만 따뜻하게 대해줘도 거기에 훅 빠져들게 만들죠. 둘째, 외로움을 못 견디는 사람들. 여러분, 외로움 생각보다 정말 강력한 감정입니다. 우리가 영상을 보고 있지만 솔직히 외로움도 느끼지 않나요? 어떤 사람들은 혼자 있는 걸 괜찮게 느껴요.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, 단 몇 시간 혼자 있는 것도 너무 힘들어합니다. 특히 배우자와 대화가 점점 줄어들고, 배우자와 주말 부부라든지 아니면 어디 사업에 가서 뭐 달마다 한 번씩 본다든지, 또 아이들이 커서 관심도 줄고 친구도 바빠지고, 이런 상황이 반복이 되면요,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외로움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그러다 회사에서, 교회에서, 지인 모임에서 누군가가 다정하게 말 걸어주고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잖아요. 그러면 그 사람이 나의 하루 위로가 됩니다. 오늘은 그 사람과 대화했으니까 좀 나았어. 이런 감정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그러다 보면 어느새 그 사람이 나에게 있어서 특별한 존재가 되어버리죠. 셋째, 소소한 걸로는 감정이 안 채워집니다. 예전엔요, 단순한 데이트만 해도 두근거리고 배우자랑 마트 가는 것도 즐겁고 아이랑 놀이터 걷는 것도 행복합니다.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지루하게 느껴집니다. 왜 이렇게 재미가 없지? 어, 이게 단가? 이런 분들 중엔 강한 자극에 익숙해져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. 연애 때처럼 짜릿하고 몰래 연락하고 숨겨야 하는 관계가 더 큰 감정의 폭발을 만들어주니까요. 그래서 평범한 일상으로는 이 감정이 채워지지가 않아요. 마치 도박하는 사람과 마찬가지로, 마약에 빠져든 사람과 마찬가지로 더 자극이 강한 거, 이 강력한 감정, 더 자극적인 경험을 찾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불륜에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넷째, 도파민.
우리 뇌 안에는요, 기분 좋을 때 분비되는 물질이 있다고 합니다. 그게 바로 뭐냐면 도파민이에요. 연애할 때 왜 그렇게 설레고 두근거리고 떨리고 그 사람만 보면 온 세상이 달라 보이고 아무것도 안 해도 좋고 하루 종일 생각나고 자기 전에도 생각나고 잘 때도 생각나고 꿈에도 나타나고 아침에 일어나서 생각나고 씻을 때도 생각나고 일할 때도 생각나고 공부할 때도 생각나고 집에 갈 때 생각나고 뭐 이게 다 도파민의 작용이에요. 근데 불륜이 시작되면 이 도파민이 폭발적으로 분비됩니다. 숨겨야 하는 긴장감, 들키기가 불안하면서도 설레는 감정, 비밀스럽게 만나는 이 짜릿함, 이 모든 상황이 뇌한테는 최상의 자극이에요. 그래서요, 이 사람을 사랑하나 봐요 그렇게 느끼는 것도 사실은 사랑이라기보다 뇌가 도파민에 중독된 상태일 수가 있습니다. 다섯째, 거짓말. 처음엔 작았는데 점점 거짓말을 크게 하는 사람 있죠. 처음엔요, 그냥 연락만 했을 뿐이에요. 그 사람한테 고민 좀 털어놨던 거예요. 이렇게 시작합니다. 그러다가 오늘 누구 만나러 간 거야 라는 배우자의 그 질문 앞에 회사 사람하고 거짓말 한 번, 그 다음엔 출장이라 늦었어, 일이 생겨서 전화 못했어, 이렇게 점점 작은 거림, 거짓말이 커집니다. 그리고 사람은요, 거짓말을 반복하면 양심이 둔해져요. 처음엔 찔렀던 말도 어느 순간 아무렇지 않게 나오죠. 그리고 그 다음엔 더 큰 거짓말도 하게 됩니다. 불륜에 빠진 사람들의 많은 사람 중에서는 평소에 이 작은 거짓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에요. 이게 점점 쌓이고 쌓이면 큰 거짓말이 되는 것이죠. 여섯째, 겉으로는 친절하지만 속으로는 외로운 사람들입니다. 그 사람은 정말 착했어요. 사람들한테 너무 잘했고 말도 예쁘게 하고, 불륜 저지른 분들 중에는 이런 평을 듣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소위 착한 사람인 경우가 많아요. 근데 그 착함 뒤에는 종종 지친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. 늘 다른 사람 기분 맞춰주고 다른 사람 얘기 들어주다가 정작 자기 이야기할 때는 자신의 솔직한 속마음을 얘기 못하고 자기 감정은 꾹꾹 눌러 담고, 그러다 보니 자기를 이해해주는 그 사람이 나타나면 마음이 확 열리는 거예요. 처음으로 나를 알아주는 사람인 거예요. 나는 그동안 듣기만 하고 들어주기만 하다가 내 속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고 받아주는 사람, 어, 이런 사람한테 마음이 열리게 됩니다. 자, 일곱째, 이성적이기보다 감정적인 사람이에요. 모든 걸 느낌으로 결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 순간 그 사람이 너무 따뜻했어요. 이 감정은 진짜라고 믿었어요. 그 사람 없으면 너무 외로웠어요. 이런 분들은요, 논리나 도덕보다 이 감정이 앞섭니다. 그 감정이 오면 다른 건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요. 그래서 나중에 물어보면 정말로 그땐 진심이었다고 말합니다. 저도 미쳤던 거라고 말합니다. 그게 감정 중심의 사람들의 특징이에요. 마음이 먼저 움직이면 행동은 이미 시작이 된 거죠. 논리가 아니라, 머리가 아니라 감정과 가슴으로 먼저 움직이는 그 사람들, 불륜을 많이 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이렇게 이성적이기보다 이 감정적인 사람이 많다고 하는 거예요. 여덟째, 시간과 돈이 조금이라도 여유 있을 때 바로 그 틈이죠. 불륜은 솔직히 말해서 시간도 돈도 조금은 있어야 가능합니다. 너무 바쁘거나 돈이 없거나 누군가랑 하루 종일 붙어있는 그 사람은 애초에 행동하기가 어렵습니다. 즉 불륜을 저지르기가 어려워요. 근데 중간에 빈 시간이 있거나 돈을 어느 정도는 자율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상황의 사람이라면 바로 그 틈이 있다면 불륜을 저지르게 됩니다. 출장이야, 오늘은 친구 만나러, 오늘은 혼자 있고 싶어, 이런 핑계들이 다 불륜의 공간이 되는 거예요. 아홉째, 사회적으로 안정된 사람일수록 더 위험하다. 이건 의외일 수 있습니다. 보통은 불륜은 외로운 사람, 힘든 사람이나 하는 거지라고 생각하죠. 근데 실제는 겉보기에는 안정돼 있고 부족함 없는 사람들이 더 쉽게 빠집니다. 왜냐하면 나는 괜찮을 거야 라는 착각이 있거든요. 난 안 들킬 거야. 내가 이 정도면 감당할 수 있어. 난 이 정도 해도 괜찮잖아. 이런 자만감이 사람을 점점 위험한 길로 끌고 갑니다. 근데 현실은 냉혹하죠. 그 괜찮음이 한순간에는 다 무너져서 나 자신도 무너지고 가정도 무너지고 배우자 자녀도 무너지고 내 직장도 무너지고 내 인생 전체가 무너지는 일이 벌어집니다. 불륜은요, 감정이 아닙니다. 결국 선택이에요. 어쩔 수 없었어요. 중독됐어요. 끊어내려고 했지만 끊어낼 수 없었어요. 결국 그것은 핑계고 불륜은 결국 감정이 아니라 선택이라는 거예요. 그리고 선택은 작은 마음의 허기에서 시작됩니다. 외로움과 공허함, 작은 거짓말, 감정의 흔들림, 그리고 내가 조절할 수 있다고 믿는 그 착각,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어느 날 그 길로 가게 되는 거죠. 하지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그 분이 불륜에 빠지셨다면 이미 스스로 돌아볼 준비가 되어 있는 분일지도 모르겠어요. 비난보다 성찰이, 처벌보다 방향전환이 진짜 회복을 만들어냅니다. 용기 있는 이 결단이 나 자신과 가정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선택이라는 사실을 믿고 지금이라도 지킬 수 있습니다. 돌이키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